자, 봅시다. 백삼십일 번입니다. 과천외고 기말고사 이십일, 이십삼 번 문제네요. 음, 여기서는 우선 보시면 자연수 n이고요. 그 다음에 루트 n은 무리수랍니다. 그리고 확인할 수 있는 게 루트 n이라고 하는 게 a 더하기 b인데 a는 자연수고 b는 소수야. 그러니까 저 루트 n이라고 하는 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그게 a고 b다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쵸? 이 상황에서 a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에이비 더하기 b의 세제곱은 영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이제 뭐 고민이 살짝 되기는 할 텐데요. 고민이 살짝 되긴 할 텐데, 여기가 지금 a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에이비에다가 b의 세제곱은 영이다 라는 조건을, 그러니까 저게 조건인 거지. 그러니까 저 조건을 이제 우리가 만족을 해야 되는 거니까 쟤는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에 지금 a가 자연수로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이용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않을까? a는 자연수. 이제 우리가 문제를 봤을 때 생각을 해야 되는데 a는 자연수고 루트 n은 무리수야. 그럼 당연히 영과 b 사이에 있는 애는 무리수겠지. 그러면 무리수보다는 자연수가 더 쓸모가 있다라는 거지. 따라서 내가 여기 문장에서 누구를 없앨 거냐면 b를 없애려고 하고 a만 남겨둘 거야. 왜? 그러면 a가 자연수니까 뭔가 있겠지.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루트 n이 무리수니까 음, 그 다음에 뭔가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는 먼저 b를 없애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항에서 넘어가니까 루트 n 마이너스 a, 이게 이제 소수 부분을 표현하는 거잖아. 그리고 나서 저기다 그냥 바로 대입해. 그럼 어떻게 되냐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에이에다가 그 다음에 루트 n 마이너스 a, 루트 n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자, 이거 요것만 살짝 한번 전개할 수 있을까요? 요것만 살짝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죠. 루트 n의 세제곱이니까 n 루트 n이 되지. 그 다음에 세 배에, 세 배에 뭐 잘 안 되면 그냥 바로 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세 배에 얘 제곱하죠. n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적습니다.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가 되죠. 얘 그대로 내비두고요. 세 배에 n 루트 n에다가 얘 제곱하죠. 그래서 a의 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 제 마이너스 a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요 정도. 자, 봐봐. 근데 식을 봤더니 a는 자연수고요. 루트 n은 무리수야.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정확하게 구별할 수가 있지. 그러면 우리가 무리수 상등을 쓰는 거야. 무리수 상등이 뭔데요? a 더하기 b 루트 삼은 영이다. 이때 a와 b가 유리수면 어떻게 된다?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 라고 하는 이런 무리수 상등 개념을 갖다 쓰는 거지. 아, 요걸 써보면 어떠면 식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본다라는 거지. 그럼 내가 먼저 싹 봤을 때 일단 누가 사라지게 되어 있냐면 얘가 사라지게 돼 있죠. 요렇게.
A의 세제곱이 사라지게 돼 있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식을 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식 정리하고 좀 봅시다. 자, 식을 정리하면 루트 n이 있는 것과 루트 n이 없는 것으로 구별을 해야 되는 거니까 루트 n이 없는 거, 그 다음에 루트 n이 있는 거는 영, 이렇게 우리가 각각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구 에이 엔, 루트 n 있죠? 그럼 마이너스 구 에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 얘는 루트 n이 없죠? 구 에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이제 이쪽 가야 되겠죠? 이쪽 가면 루트 n이 있네요. 플러스 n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n이죠. n이면 자연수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엔에이, 마이너스 삼 엔에이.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n이 있죠. 얼마죠? 플러스 삼 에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요 정도. 여기까지. 자, 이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얘는 무리수고요. 얘는 뭐 정수겠죠? 얘도 뭐 정수겠죠? 요런 정도. 그러면 는영 는영 할 수 있나요? 무리수의 상등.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구 에이의 제곱은 아니 마이너스 삼 엔에이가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에이, 뭐 식 조금만 뭐 내림차순 적어볼까요? 삼 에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구 에이에 플러스 n은 영이다. 요 정도까지 우리가 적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식을 좀 잠깐 봐야 되는데 연립을 좀 해야 될 것 같죠? 이제 이쪽 좀 잠깐 넘어와 봅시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애 먼저 한번 보시면 삼 에이로 묶을 수 있네요. 삼 에이로 묶으면 삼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인가요? 네, 마이너스 n은 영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a가 영이거나 그 다음에 n은 삼 에이다 뭐 이런 식이 되겠죠. A가 영이거나 어, n은 삼 에이다 이렇게 되겠는데 a는 자연수니까 일단 얘 빼고 그럼 n은 삼 에이다 이거 써야 될 것 같죠. 됐나요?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이제 여기다 뭐 하면 되죠? 대입하면 되겠죠. 누구를요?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 우리가 지금 뭘 구해야 되죠? n을 구해야 되는 거죠. n을 구해야 되니까 음, 잠시만요. 뭐 n을 구하는 건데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대입하면 되죠. 여기다 이렇게 대입합시다. 그러면 삼 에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구 에이에다가 플러스 얼마죠? 네, 삼 에이는 영이다. 음, 삼분의 일 대입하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했습니다. 그냥 마지막에 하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 삼 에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에이가 영이 되고 따라서 다시 a가 영이거나 a가 얼마가 되죠? 이가 되는데 여전히 얘는 아니겠죠? 따라서 a가 이입니다. 그럼 이걸 만족하는 n은 얼마가 되죠? 네, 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죠. 그래서 n값이 육이다 이렇게 결론 지으면 되고, 여기서 우리가 사실은 생각해내야 되는 부분이 어디죠? 여기는 산수니까 얘를 없애면서 무리수 상등 개념까지 넘어갈 수가 있냐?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은 살짝 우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